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사 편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까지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먼저 삼 절과 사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 벌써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노래하고 오만하게 떠들면서 죄 지은 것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볼까요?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고 고아를 살해한다 그랬습니다. 이들이 악을 행하면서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인다는 것입니다. 칠 절은 한술 더 뜹니다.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이 악한 사람들이 이런 만행을 저지르면서도 뭐라고 하는가 하면 하나님은 없는 거야. 하나님이 있다면 우리 같은 사람 벌써 벌 줬겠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까지 모욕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이런 일을 본다면 또 이런 악행들로 인해서 피해를 봤다면 아마 속이 터질 겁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그 분노를 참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되면서 억울하고 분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내 마음에 병이 생깁니다. 보통 그걸 화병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내가 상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을 쓴 사람은 지금 이런 악인들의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면서 똑같이 억울하고 분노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이 시간들을 이겼을까요? 일 절을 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아멘. 하나님을 복수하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달라, 복수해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수해 달라는 겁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복수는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수는 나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복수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본래 자신의 삶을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지혜가 엿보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맡깁니다. 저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변에서 억울하게 피해를 보거나 또 악한 사람들이 고의적으로 해를 끼쳤거나 그러면서도 뉘우치지 않을 뿐 아니라 도리어 오만하게 굴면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그 사람 자꾸 생각하고 그 일 자꾸 떠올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복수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갚을 수 있을까? 이런 마음 자꾸 가지면요, 억울하기만 더하고 분하기만 더합니다. 그리고 계속 그런 상태로 있으면 내가 상합니다. 나한테 병이 생깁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이 일을 맡기십시다. 복수하시는 하나님, 복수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정당하게 보응하여 주시옵소서. 무지한 세상의 오만한 자랑에 주눅들지 말고 교만한 악행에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이 다 아시고 낱낱이 심판하실 것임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오만하고 무지하고 악한 세상, 또 그런 사람들에게 굴하지 않고 오롯이 주만 신뢰하게 하시고 원수 갚는 것을 다 하나님께 맡겨서 우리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우리 본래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으로 얻게 하소서. 자녀들이 삶의 문제나 고민을 마주하게 될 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통해 해결해 나가게 하소서.
너 근심 걱정 주 너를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삶의 목적과 비전을 발견하고 그것을 품고 세상에서 믿음과 성실로 사는 자녀들 되게 하소서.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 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